살인의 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강론할 때 했죠. 그러니까 이 판례라는 게 뭐냐면, 판례라는 것은 뭐냐면 조문을 해석하는 겁니다. 조문을 해석하는 작업이에요. 조문 해석이다. 실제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우리 형법의 살인죄는 그냥 간단히 뭘로 되어 있어요? 조문이? 사람을 살해한 자. 우리 형법 251조 1항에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그러잖아요. 제가 을 앞에 있는 단어가 뭐랬어요? 객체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무엇이냐? 사람을 죽여야지 뭐가 돼요? 살인죄가 되잖아요. 이걸 해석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뭐 우리 같은 사람 누구와 보든지 살인이잖아요. 문제는 뱃속에 있는 낸데 과연 사람을 볼 수 있겠는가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다 아시겠지만 수업 시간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가 사람, 그래서 기본 강의 안 듣고 판례만 들으신 분도 있으니까 사람, 그 이전 단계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태아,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사체 또는 사자, 죽은 사람이죠. 구별의 기준이 중요하다. 태아, 사람, 사자. 얘를 고의로 죽이면 무슨 죄가 돼요? 사람을 고의로 죽이면. 예, 살인죄가 됩니다. 아시는 분들 빨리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태아를 일부러 죽이면, 즉 고의로 죽이면 무슨 죄가 된댔어요? 예, 낙태죄가 되죠. 네, 세 번째, 사자를 고의로 살해하면, 사자를 죽인단 말은 좀 문제는 있지만, 뭐 시체를 토막냈어요. 사체 손괴죄가 됩니다. 아, 그죠? 네, 두 번째, 과실로 한 경우도 해봅시다. 사람을 과실로 살해하면, 사망 이르게 하면 과실 치사죄가 되죠. 태아를 과실로 사망 이르게 하면 죄가 된다, 안 된다? 아, 죄가 안 됩니다. 제가 과실 낙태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예, 과실로 낙태하면 유산한다 그래요. 위로가 필요하다. 갑돌이가 뭐예요? 쓰레기 하치장에 처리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시체가 거기에 들어왔는데 그것도 모르고 이걸 처리하면서 시체까지 토막을 냈다고. 과실, 사체 손괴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아, 없다. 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 사람인가를 구별하는 시력은 첫 번째, 고의로 했을 때 얘는 살인, 얘는 낙태, 얘는 사체 손괴. 두 번째 구별의 시력은요, 과실로 했을 때는 여기서는 죄가 되지만 여기는 죄가 되지 않는다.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태하고 사람을 구별하는 기준은 우리가 이제 진동설, 그 다음에 일부 노출, 전부 노출, 그 다음에 독립호흡설이 있댔죠. 근데 여러분 시험용으로 뭘 하시면 돼요? 다섯 판례는 뭐다?
진통설이다. 진통설이 다수설이고 다수 몰라도 됩니다. 판례 입장. 근데 이때 진통은요, 주의하실 게 그냥 가끔 아야야 아픈 게 아니에요. 분만을 위한 진통이 시작되면. 이해되신가요? 근데 분만을 위한 진통은요, 이게 간격이 있나 봐요. 저희 잘 모르는데, 애 낳으려고 하면 곧 나오면 아팠다가 또 잠깐 괜찮다가 또 아프다가, 그러니까 이걸 분만을 위한 주기적인 진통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분만을 위한 주기적인 진통이 시작되면 그때부터 뭐다? 사람이다. 이게 같은 설이 뭡니까요? 예, 잘하십니다. 얼른 해주세요. 잘. 분만 개시설. 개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하시고, 분만 중 태아는, 태아란 말이 현혹되면 안 돼요. 분만 중 태아는 여러분 개시 그 다음에 중, 그죠? 개시만 돼도 뭐다? 사람입니다. 그래서 분만 중 태아라고 표현하더라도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판례 입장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최근에 이제 유력설은 뇌사설이고, 그러나 이제 전통적인 다수설은 맥박 종지설이 가장 높습니다. 자, 사람의 시기는 가장 빨리 사람으로 포섭을 해야 되겠죠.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장 빠른 진통설. 가장 늦게까지 사람으로 봐줘야 되겠죠. 가장 늦은 다수설이 뭐라고? 맥박 종지설. 근데 이건 알 필요 없습니다. 오케이? 네, 정리했습니다. 사람을 죽여야지 살인죄고, 사람을 실수로 사망에 이르면 과실치사가 되는 겁니다. 봅시다. 1번. 예, 박스. 분만 중 태아 질식사 사건 저렇게 붙였죠. 보면은 사람의 시기는, 이걸 시작하는 시점을 우리가 시기 그럽니다. 시작할 시, 사람의 시기는 언제다? 규칙적인 진통을 동반하면서 태아가 태반으로부터 이탈하기 시작할 때, 다시 말하면 분만이 개시될 때, 분만 개시될 때 따옴표, 이걸 뭐라 부른다? 밑줄 동그라미 합시다. 진통설 분만 개시설이 타당하다. 오케이. 그래서 쭉 보면 여기 보겠습니다. 밑에 시커먼 부분, 조산원이 분만 중 태아를 질식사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작업할 건 뭐냐면 분만 중 태아 따옴표. 분만 중 태아는 주소가 태아예요, 사람이에요? 나이스. 사람이죠. 그러니까 태아란 말에 현혹되면 안 돼. 아니, 개시만 돼도 점을 하나 찍다 말았네요. 분만이 개시만 돼도 뭐예요? 사람으로 본댔잖아요. 그래서 분만 개시 그 다음에 중이잖아요. 그래서 분만 중 태아는 어디에 속한다? 사람에 속합니다. 근데 걔를 첫 번째 작업, 아, 사람이다. 두 번째 작업이 뭐예요? 고의인가? 과실인가? 뭘로 죽였어요? 조산사는 이제 출산을 도와주는 사람을 조산사 그럽니다. 옛날에 이제 산부인과가 없을 때는 조산사가 이제 되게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없죠, 별로. 그래서 조산사가 누구를? 분만 중 태아를 질식 사망 이르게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죽였는데 고의다 과실이다? 과실입니다. 그래서 과실치사죄입니다. 근데 조산사는 생명 신체에 대한 위험을 수반하는 사람이니까 뭘 붙여 앞에다가? 업무상. 그래서 정확한 제명은 업무상 과실치사죄가 되겠습니다. 제가 사건이 붙였습니다. 분만중 태아 질식사 사건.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것만 하지 말고 여기까지도 같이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고의만 말고 과실. 그래서 태아인가 사람인가를 구별하는 첫 번째 이유는 고의일 때는 낙태냐 살인이냐. 두 번째 구별의 실익은 과실일 때는 무죄지만 얘는 과실치사가 된다. 오케이? 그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봅시다. 2번, 요즘에 너무나 많이 나왔던 그 판례죠. 일단 그 사실관계를 잠깐 봅시다. 개봉할 때 제가 나눠드린 것 같은데 넘겨보시라고요. 제가 그 화살표 가지고 한 건 제가 연구해가지고요. 그 달아놓은 겁니다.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면 셋째 줄에 보면 6페이지입니다. 2001년 8월 10일 3시경 출산을 위해 피고인은 조산사입니다. 조산원에 입원할 당시에 공소의인은, 여기서 공소의인의 의미는 피해자로 쓰인 겁니다. 임신성 당뇨 증상 및 이미 두 번의 제왕절개 출산 경험이 있는 37세의 고령, 사람들이 그러대요. 무슨 37세가 고령인데요. 임산부로서 고령이라 의미입니다. 고령 임산부였고 분만 예정일을 14일이나 넘겨서 이 사건 태아가 5.2kg까지, 제가 그 보통 태아가 출산할 때도 3kg 정도 된대요. 3kg 뭐 블라블라 정도. 네, 5kg까지 컸죠. 그래서 의학적으로 자연분만이 부적절하여 제왕절개 수술이 유일한 출산 방법이었으므로 그리고 이 입원 시점을 분만의 시기로 볼 수 있다고 주장했다. 누가? 검사가. 근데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이 사건은 1순위가 이날이 분만 예정일이었습니다. 분만 예정일. 근데 분만 예정일로부터 지금 뭐예요? 2주가 돼도 애가 안 나오니까 14일이 지나가지고요. 병원에 뭐 했어요? 입원을 했더랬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지금 이 사건에서요. 이 갑순이가 운영하는 조산원에 입원을 했는데 갑순이는 이 을순이가 뭐 자연분만이 가능하다고 여전히 뭐였어요? 자연분만을 기다렸어. 원래는 검사 생각에는 뭐 해야 되는데? 제왕절개 수술해야 되는데. 그때 입원을 했는데 이때 태아가 사망한 거예요. 이때 태아가 죽었다고요. 태아가 사망했는데 이걸 사람으로 봐야 될 것인가? 아니면 말 그대로 태아로 볼 것인가? 검사 생각은 분만 예정일이 14일이나 지났고 애가 5.2kg까지 컸다면 제왕절개 수술이 가능하고 필요한 시점부터는 뭐다? 사람이다. 뱃속에 있지만. 근데 그 시점을 뭘로 바뀌어요? 입원한 당시로 봤습니다. 이날이 검사 생각으로는 제왕절개 수술이 가능하고 필요한 시점이니까 이때부터 얘는 뭐다? 이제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이때부터 사람이다. 근데 조산사가 뭘로 죽였어요? 고의예요, 과실이에요? 사람인데 과실로 죽였죠. 그러니까 뭘로 기소했겠어요? 업무상 과실. 얘를 사람으로 보고 업무상 과실치사를 기소했는데 우리 판례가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 넘어갑시다. 1번 너무나 많이 나왔던 판례죠. 대가로 1번. 제왕절개 수술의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내냈던 것은 자연분만입니다. 자연분만은 그러니까 고통이 뭐랬어요? 분만을 위한 주기적인 뭐가 있어요? 여기 봐봐. 규칙적인 진통. 그 진통이 있으면 자연분만의 진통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 참을 수 없는 고통이잖아요. 고통지수가 10이라면 8 정도 되니까. 근데 여기서는 지금 고통이 없어. 아시겠어요? 지금? 제왕절개 수술 경우 고통이 없는 상황이라는 전제하에 뭐라고 나왔냐면 제왕절개 수술의 경우 의학적으로 제왕절개 수술이 가능하였고 규범적으로 수술이 필요했던 시기는 판단하는 사람 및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어. 뭘로 볼 수 없다. 분만 개시 시점, 즉 사람의 시기로 분만되면 뭐 이를 이 시점 분만의 시기로 볼 수 없다. 즉 분만의 시기가 사람의 시기입니다. 볼 수 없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은, 그러니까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무조건 외우는 사람 많아요. 무조건 외워도 되지만 우리가 이 단어를 어떻게 다 외워? 필요한 단어. 제왕절개 수술이 가능하고 필요한 시점을 사람의 시기로 볼 수는 없다. 누가 주장했는데? 검사가 주장했어요. 검사는 제왕절개 수술이 가능하고 필요한 시점, 즉 입원한 시점이 그때부터 분만의 시기, 사람의 시기로 볼 수 있다고. 근데 우리 판례가 그런 거예요. 대법관님들이 그 검사 네 생각이고 판단하는 사람마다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애매모호하니까. 누가 보든지 자연분만하는 경우에는 진통이 오니까 아, 애 낳으려고 아픈가 보다 다 할 수가 있다고요. 아시겠어요? 주의할 건 지금 분만 중 태아는 엄마 여기서도 지금 다 뭐예요? 을순이라 그러면 을순이 배에 애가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여기는 아니 을순이 지금 애죠. 아이 태아. 얘를 죽인 것이 업무상 과실 사람으로 받고 고의의 과실이에요. 과실이고 조산사니까 업무상 과실치사로 기소해드렸습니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두 번째는요. 이 태아를 사망시킨 것이 조산사가 태아를 죽였잖아요. 이 임부에 대한 뭐가 된다? 네? 상해가 된다고 봤어요. 임부에 대한 상해가 된다. 그래서 임부에 대해서는 뭐가 성립한다? 조산사는 업무상 과실 치상죄가 된다고 기소를 또 했어요. 두 죄를. 그래서 우리 판례가 대가로 이번에 그런 말 있죠. 결론만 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뭐라 나나요? 다 잊지 마시고 굵은 글씨 태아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행위가 누구에 대한? 임산부에 대한 상해가 된다고 볼 수는 없다. 오케이? 왜? 우리 태아하고 임부는 별도로 봐요. 그래서 태아를 사망시킨 행위가 임부에 대한 상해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업무상 과실치상죄도 부정입니다. 그래서 이 갑순이 조산사는 무죄가 나왔어요. 지금 저 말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래서 의학적으로 제왕절개 수술이 가능하였고 규범적으로 제왕절개 수술이 필요한 시점은 사람 시기로 보자는 것은 검사가 주장했는데 이게 대법관들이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거 검사가 주장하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됐습니다.